지난주 하나님께서 필그림 선교교회에 행하신 일들을 살펴봅니다. 이엠 성인부에서는 필그림 대학생들을 위해 맛있는 음식과 손으로 직접 쓴 카드를 담아 모든 학생들에게 케어 패키지를 보냈습니다. 케어 패키지를 보내는 분들도 받는 학생들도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대학생들이 학기를 잘 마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과 지혜를 충만하게 주시고 무엇보다 예수님 안에서 신앙의 뿌리가 자라도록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교육부 주관으로 에바다 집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에바다 집회는 온 가족 모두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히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넘어서 자녀들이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며 모든 가족은 기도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우리의 삶의 모든 상처와 아픔은 하나님의 계획으로 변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와 찬양을 받으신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지난주 로스탁 picnic area에서 부활절 새벽 예배 Easter Sunrise Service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전 칠흑 같은 어두움과 침묵의 장소였지만 예수님의 부활의 승리와 능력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죄의 사슬을 끊어내시며 어두움에서 영원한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를 찬양하고 경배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새벽 예배 후에는 일 부 한어, 이 부 영어 예배로 전 가족이 글로리홀에 모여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찬양팀의 열정적인 찬양 인도로 온 가족이 부활의 소망 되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성가대의 은혜로운 칸타타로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양춘길 목사님께서 부활의 능력, 영원한 승리라는 제목으로 부활절 말씀을 선포하셨고 모든 분들이 은혜를 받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부활의 기쁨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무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